저 최소값이 그냥 문제에서 뭘 묻는 최소값이에요?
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최소가 될 때에 만약에 x를 찾으라면은 다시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는 1 남았는데 그 전체 식의 값을 물어봤을 때는 이 치환한 마지막 요식에서 그냥 찾으신 거랑 같은 값이야. 그치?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만약에 if 아까 말했지? 그때 x는 누구야? 최소값을 갖게 하는 x는 누구야 하면은 요때 y에다 2 넣고 거꾸로 2번을 먼저 써서 y가 2일 때니까 그게 x 더하기 x분의 1 여기서 x를 찾고 그래서 거꾸로 이제 x가 얼마다라고 나올 거잖아. 그럼 그 x가 또 누구였어? 2x제곱이었지? 여기서 다시 x를 찾아오시면 돼. 됐지? 그 x까지 물어본다면. 자, 그 다음 번호가 10번 대가 19번이 있네요. 19번. 13, 14가 있구나. 13번 가세요. 13번. 10번 때까지만 하고 잠깐 쉬는 시간 한번 가질게. 13번. 자, 기가 막히게 또 문제가 연결이 될 것 같은데 방금 우리가 또 산술기하 얘기했잖아. 요게 그냥 대놓고 산술기하 얘들아. 대놓고 산술기하인데 한번 빨리 확인할게요. 자, 보시면 x가 1보다 클 때 왜 x가 1보다 클 때라고 줬느냐? 이게 지금 밑이거든. 밑이 지금 x제곱인데 아무튼 밑조건으로서 x가 1보다 크면 제곱한 것도 1보다 크니까 밑조건 만족하고요. 진수에 있는 x8제곱 1보다 큰 거니까 얘도 1보다 크겠죠. 됐죠? 아무튼 뭐 진수 밑조건 다 만족하네. 자, 근데 이게 밑이 다르면 우린 계산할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계산 안 돼. 그래서 정리해야 돼. 그래서 일단요 이렇게 하자. 요 2는 나가서 분모가 되고 요 8은 나가서 분자가 되잖아. 원래는 내보낼 땐 절대값 씌우는 게 원칙이야. 일단 씌울게. 그래서 2분의 1에 로그의 절대값 x의 3 더하기 8에 로그의 3의 절대값 x. 원래는 절대값 씌워야 되더라. 그때도 말했지만 진수 조건 때문에. 그런데 어차피 1보다 크면 절대값 이제 필요해 안 필요해? 어차피 필요하진 않아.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너희가 만약에 풀 때 요 첫 번째 줄 과정 없이 그냥 이렇게 썼다 하더라도요. 크게 틀릴 일은 없는데 글쎄다. 서술형에서 감점 요인이 될 수 있다면 한 번은 거쳐가길 바래. 한 번은. 그치? 자, 여전히 밑이 달라. 근데 우리는 알아. 얘네 둘이 서로 무슨 관계인 거 알아?
뭐야, 왜 대답이 없어? 얘네들 무슨 관계야?
역수.
역수야, 역수. 곱하면 무조건 1이란 말이야. 그치? 그래서 한 번 더 굳이 표현한다면 2분의 1에 로그 x의 3 더하기 8 곱하기 로그 x의 3분의 1 이렇게 고치시라고. 그럼 요 녀석의 최소값 물어봤잖아. 자, 이때 얘 양수인 거 확인되니? 양수야, 음수야?
양수.
확실해? 장담할 수 있어? 장담해?
네.
자, 밑이 1보다 커. 그럼 이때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면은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지금 현재 y는 들어봐 로그 x의 x 그래프. 좀 표현이 좀 이상하게 됐는데 그냥 차라리 로그 3x로 고칠걸 잘못했네요. 자, 아무튼 이런 상태야. 미안하지만 이렇게 보자. 밑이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 그래프는 증가함수야. 여기 어딜 지나? 1을 지나는데 난 지금 여기다 얼마 집어넣었어? 3을 넣었다는 거지. 그럼 3을 넣었으니까 요때 y값 요게 로그 x의 3인데 누가 봐도 양수죠. 그치? 아무튼 양수 조건 확인하셨고요. 얘도 양수고요. 그래서 그들의 곱은 항상 일정하죠. 이 루트에 2분의 1 곱하기 8만 남길게요. 나머지 약분에 대해서 왜? 서로 역수라고 진즉에 얘기했지? 그래서 최소값은 이거 정리하시면 돼요. 이게 최소값. 자, 됐지? 놓치거나 선생님 좀 빨리 얘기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빨랐으면 얘기 다시 해줄 테니까 되물어보셔요. 됐어? 넘어간다. 그 다음 15번, 14번.